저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공감 능력이죠. 오늘도 저는 사람들의 관심이 없는 것을 만들어버렸어요. 펍치즈입니다. 이름만 들어도 생소하죠? 맥주가 들어간 치즈인데 왠지 술집에서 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이 치즈가 만들어진 곳은 미국의 켄터키주 윈체스터라는 도시입니다. 이곳은 한 번씩은 들어봤을 대성당이 유명하죠. 또 윈체스터 하면 M70 같은 볼테. 이 도시에서는 실제로 독특한 치즈 맛을 기념하며 Beer Cheese Festival이라는 축제가 열리기도 합니다. 거두절미하기엔 이미 쓸데없는 소리를 너무 많이 했어요. 그렇다고 저의 고생과 노력과 뻘짓을 헛되이 할 수는 없죠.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 녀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Garlic과 onion powder, 우스터 소스, 머스타드 소스, 맥주, 마지막으로 체다 치즈를 준비합니다. 믹서볼에 체다 400g 정도 넣어주고 garlic과 onion powder 1티스푼, 우스터 소스 1티스푼, 머스타드 한 수저, 맥주 200ml가량을 넣고 갈아줍니다. 끝이에요. 이게 다예요. 일단 크래커를 하나 집고 맛을 봅니다. 뭐 나쁘진 않았어요. 이대로 먹자 하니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. 샌드위치로 해서 한번 먹어봅니다. 튀김과 치즈와 계란과 케찹이 들어갔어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그리고 이대로 끝내자니 좀 아쉽더라고요. 로제 떡볶이로 허기를 달래주며 한동안 소스는 만들지 않으리라 다짐을 합니다. 그래도 아니다.
I'll be here waiting, I'll be here waiting, waiting.